제가 이 어느 정도 전기 분해를 한 상태입니다. 수소와 산소가 이 대 일. 지금 그 수소는 오 점 오, 오 점 오, 산소는 거의 삼에 가깝네요. 그러니까 이 대 일로 지금 비율로 나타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연소 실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수소를 연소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수소를 연소를 시켰고, 제가 산소도 한번 연소를, 산소는 향을 이용해서 연소 실험을 하면은 되겠습니다. 이 향을, 향을 태워서, 자, 불꽃을 없앤 상, 상, 상태에서, 자, 이렇게 해서 수소, 산소 연소 실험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이 가스 포집 주사기로 가시, 가스 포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가스 포집 주사기에 붙어 있는 이게 삼방밸브입니다. 삼방밸브는 이 방향이 가스가 이동하는 방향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, 여기에서 가스가 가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. 이쪽으로 가게 하려면은 밖으로 빠, 빠지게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지나갑니다. 그래서, 어, 이 주사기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죠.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해서, 자, 그리고 저 가스가, 예, 수소와 산소가 이 대 일로 포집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수소 포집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, 이 코크를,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가스가 이동을 하죠. 그래 이 상태에서 주사기를 당겨 주세요. 주사기를 당겨, 당기면은 이 액체가 올라가죠. 이 전해액이 위로 올라갑니다. 올라갔을 때 요 정도 돼서 스톱 해 주세요. 그러면은 요 정도에서 잠가 주십시오. 잠가 주면은, 자, 여기에 이제 수소가 포집이 되었습니다. 그래 이 상태에서 여기에 포집된 걸 잠가 주셔야죠. 그 이렇게 해버리면, 대각선으로 해버리면은 이 가스가 여기서 차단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 가스가 포집이 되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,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실리콘 호스라 가지고 좀 접착, 밀착력이 좋죠. 그래서 이렇게 빼기가 좀 힘들었는데, 자, 이 상태에서, 자, 한번 연소를 시켜 볼까요? 그러면은, 자, 그러면은 제가 가스를 이렇게 열고, 자, 이렇게 포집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. 제가 이 연소를 하면서 이 실리콘 호스에 이 불이 좀 붙었어요. 이렇게 이 방법은 원, 이 좋은 방법은 아닌데 제가 확인을 해 드리려고 하는, 하다 보니까 이렇게 탔는데, 앞으로 이 다른, 이 부분에다가 주사기라든가 다른 걸 연결을 하셔 가지고 좀 연소라든가 다른, 연소는 이 자체에서 시키면 되겠죠. 이제 포집을 하는 방법, 여기에 포집이 되었다는 걸 보여드리는 과정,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다 보니까 여기 불이 살짝 붙었는데, 이제 이, 이런 이 방법으로 해서 연, 이 포집을 하면 되겠습니다.